지금 창덕궁에 왔어요. 창덕궁에 향나무를 보러 왔습니다. 이 향나무는 750년, 거의 800년 된 그 나무인데, 뭐 1000년이 됐는지도 모르죠. 그런데 정말 아주 걸작입니다. 나무가 밑에도 둘레가 한 5아름은 되겠어요. 그리고 쭉 올라가 보세요. 타고. 줄기 모양이 기가 막히네요. 이 연륜감이 엄청나죠? 뭐 1000년 이상 됐는지도 모르겠네요. 역시 서울의 창덕궁에 정말 이런 작품이 있으니까 아주 참 좋네요. 아주 좋아요. 예. 세력도 좋고, 예, 아주 좋습니다. 예. 줄기 흐름도 기가 막혀요. 이런 작품이, 이런 자연유산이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때 볼 수 있도록 있다는 거, 너무나 흐뭇한 거죠. 예. 이 흐름 보세요. 흐름. 정말 아주 자연의 극치입니다. 이렇게 잘생길 수가 있어요. 예. 아주 좋습니다. 예. 이쪽에 나온 가지 보세요. 이 변화. 여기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. 뒤에까지. 예. 예. 창덕궁에 아주 딱 어울리는 그러한 작품이에요. 예. 뒤에 가지가 저 밑으로 쫙 뻗어서, 저게 이제 분재계나 쓴 살이라고 그러는데, 죽은 가지. 그것도 아주 잘 유지가 됐어요. 자연 그대로 아주 유지가 잘 됐고 관리도 잘 됐습니다. 예. 이렇게 가지가 좀 우양하면 이렇게 떠받쳐주고 이래야 그 가지가 건강하게 자라죠.
아주 관리 잘 됐습니다. 예. 줄기가 이와 같이 약간 비틀리면서 이렇게 고태나는 거는 이 품종이 특이한 거예요. 이게 일반적인 향나무가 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세월만 지난다고 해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. 이 작품성이, 예, 기가 막히죠? 예. 예, 아주 좋아요. 예. 오늘 창경원에 있는 정말 국보급 우리나라 최고의 걸작 향나무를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